안녕하세요. 게임 찍먹 전문 겜노인입니다. 오늘은 모바일 헌팅 액션 RPG 와일드본 찍먹 리뷰입니다. 전 대만 출시 당시에 이 게임을 플레이했고 간단한 소감도 남겼습니다. 그렇다면 한국 정식 출시 버전은 얼마나 바뀌었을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콘텐츠와 일부 편의는 개선됐지만 원래 게임성에는 큰 차이가 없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우선 이 게임은 캡콤의 몬스터헌터와 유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초반에 나오는 몬스터들의 모습부터 전개 과정, 스킬들이 흡사합니다. 정교하게 지적하면 하루가 모자랍니다. 그만큼 비슷합니다. 하지만 전체적 액션이 라이트해지면서 묵직함이 사라졌습니다. 이건 대만 버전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래서 특정 스킬을 제외하면 타격감이 잘 느껴지지 않습니다. 프레임도 30, 60프레임으로 나눠 진행해봤지만 어색한 타격감은 그대로였습니다. 문제는 더 크게 있습니다. 바로 타격 포인트입니다. 공격이 닿는지, 내가 맞는지, 맞췄는지가 너무 선명하지 않아요. 그러니 그냥 버튼 남발하다가 맞고 구르고 일어나서 때리는 게임이 됐어요. 몬스터 액션이 선명하지 못하니 피하기도 어렵습니다. 특히 공격 발동 시 유저가 피해도 따라오며 공격하는 건 다소 황당합니다. 그럼 가드만 넣어놓지 회피는 왜 넣었나 싶네요. 이게 뒤로 가면 갈수록 난감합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스킬을 넣어 그냥 맞받아치는 식으로 됩니다. 그리고 여전히 난잡한 UI는 불편합니다. 대만 때도 그랬지만 UI 설계가 좋지 못합니다. 무기 하나 바꾸는데도 호루툴 바꾸는 것도 일입니다. 전체적으로 부족한 부분이 거의 개선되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게임은 할만합니다. 난도가 높지 않고 천천히 쪼개듯 깨면서 진행하면 부담도 별로 없죠. 그래서 과금 부담 없이 그냥 액션 잘하니까 하겠다면 나쁜 선택은 아닙니다. 하지만 몬헌 팬이거나 방치형에 익숙하거나 귀찮은 조작이 싫은 분들은 비추천입니다. 그렇다면 최종 정리, 제 찍먹 점수는요?
6점입니다. 몬헌의 향수가 느껴지는 점도 아쉽지만 그걸 잘 못 살린 것도 단점이죠. 그리고 편의성부터 액션의 손맛, 재미까지 어색한 부분이 많습니다. 쉽게 말하면 어중간합니다. 그래도 모바일 환경에서 가볍게 즐기기에는 좋습니다. 조작 중심의 액션 RPG를 찾는다면 추천드릴 수 있겠네요. 하지만 그 점이 아니라면 비추입니다. 용량이 4기가 정도 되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고 찍먹 여부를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지만 몬헌하고는 비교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 몬헌과 상대가 될 게임이 아니니까요. 그리고 과금 부분은 단순한 편입니다. 간단한 지름으로도 효과를 볼 수 있는 편이죠. 그러나 그게 아니어도 게임 진행에는 큰 무리가 없습니다. 초반에는 그냥 이벤트 보상으로 채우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대형 적과 싸우는 장면 보내드리면서 저는 물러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른 찍먹 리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